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문호의 영상일기의 문호입니다. 지금은 캠핑하는 길이고요. 어, 아홉 시에 출발했는데 제가 가는 곳이 열두 시에 도착 예정입니다. 예. 처음에 길이 너무 막혔는데 지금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도착할 때쯤에 다시 영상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문호 영상일기의 문호입니다. 오자마자 차박 세팅 끝났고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차박 세팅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나 봐요. 이런 텐트 처음 보시는 분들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전 친구랑 같이 왔기 때문에 좀 있으면 친구랑 같이 캠핑해야 하기 때문에 다시 식사나 뭐 그때 따로 시간을 내서 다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문호 영상일기의 문호입니다. 오늘은 저녁이 돼서 이렇게 식사를 하려 하고 있습니다. 예, 친구 물품들 보고 옆 사이트들 보면은 아주 반짝반짝 빛나고 불꽃놀이도 합니다. 음, 화롯대 고기 익어가는데 이건 안 보이네요. 맥주랑 같이 마시면서 하고 있습니다. 자, 아마 잘 때쯤에 또다시 할 것 같습니다. 불꽃놀이 한번 보시고 어, 다음에 이따가 예, 영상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